챌린저 MMA 글러브 사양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챌린저 MMA 글러브는 어, 이렇게 엄지 커버가 없는 제품으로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 있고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한국 남성의 주먹은 보통 이 스몰 사이즈로 충분한데 지금 제 손이 크기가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손바닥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이 길이가 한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한번 이 사이즈에서 한번 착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손목 스트랩이 되어 있고요. 음, 스몰 사이즈라는 표시가 되어 있고요. 손가락 네 개를 넣어 보겠습니다. 넣어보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도 이렇게 착용을 해준 다음에 여기에 보조 스트랩을 이용을 해서 손목을 잘 이렇게 결속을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에 손목을 완전히 감아주면 착용이 끝난 거고요. 어, 사이즈나 크기를 보시면은 전혀 부족함 없이 또 뭐 뜨거나 작거나 그런 상관없이 완벽하게 핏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